자, 2023년 6월 29일 목요일 오늘의 부동산 경매 낙찰 결과를 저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전국 법원에서 총 135건의 경매 물건이 낙찰이 되었고요. 낙찰받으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와 함께 지금부터 눈에 띄는 물건 위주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장 비싸게 낙찰된 물건은 경남 창원시에 있는 임야네요. 임야가 47억짜리가 31억에 낙찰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임야도 대출이 됩니다. 임야도 대출이 적게는 절반, 많게는 70%까지도 대출이 됩니다. 물론 뭐 개인 신용이나 여러 가지 조건들이 따르긴 하겠지만요. 하여튼 임야도 대출이 된다. 세종시에 있는 다가구가 13억짜리가 10억에 낙찰됐네요. 세종이 지금 아파트 시장이 좀 반등을 하고 있죠. 아파트 시장이 움직이게 되면 그의 대체제 빌라라던가 다가구, 주택도 조금씩 영향을 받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부강역이라는 곳에 근처에 있는데 이쪽에 임대 시세, 임대 수요가 어느 정도 되는지에 따라서 이런 다가구 물건이 가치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 조사들은 미리 현장에 가셔가지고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나빠 보이진 않는데요. 뭐 공실 여부라던가 월세, 전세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부분 체크해서 해야겠죠. 지금 1차, 2차 금액을 뛰어넘었네요. 두 번 유찰이 되었는데 2차 금액을 넘겨서 낙찰이 됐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임장을 가고 물건 검색을 하고 할 때 좀 미리 하는 게 좋아요. 이게 두 번 떨어지고 나서 하게 되면 경쟁도 치열할 뿐만 아니라 현장 가서도 양질의 정보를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물건은 신건에서 조사를 검색을 하고 현장 임장도 남들보다 좀 빠르게 움직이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부산의 동구 범일동에 있는 한양아파트가 낙찰이 됐네요. 9억 6천짜리가 감정가, 매각은 6억 7,500만 원에 낙찰이 됐네요. 부산이 아직 아파트 시장이 굉장히 어려워요. 어렵고 가격이 계속 하락하고 있고 매매도 잘 안 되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부산에 투자하시려는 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셔서 조금 보수적으로 안전하게 입찰가를 적어내셔야만 손해가 없겠죠. 자, 10억 이하로 내려옵니다. 남양주 다산의 다산 센트레빌 일반적인 아파트고요. 권리상의 하자는 없고요. 시세만 조사해서 입찰하면 되겠죠.
지금 114평방미터이기 때문에 이게 중대형이 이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8호제곱을 초과하게 되면 경쟁률이 확 떨어져요. 낙찰가율도 좀 낮은 편이고요. 그래서 보통의 사람들이, 투자자나 실수요자들이 소형 또는 중형 아파트에 많이 모인다. 그쪽은 경쟁이 치열하다. 다만 그거를 넘어서는 중대형, 대형으로 갈수록 조금 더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는 기회가 아직 유효하다. 예, 도농역 바로 도보권에 있죠. 도보권에 있고 연식이 상대적으로 괜찮죠. 16년식이니까 예, 층도 좋고요. 어느 정도 할까요? 시세가 어느 정도 할지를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시세가 얘가 114평방이니까 114평방 지금 매매로 나온 게 하나가 있네요. 8억 5천, 8억 5천인데 지금 7억 1천에 낙찰이 됐다. 예, 괜찮죠? 1억 이상 저렴하게 낙찰된 걸로 보이죠. 물론 호가긴 하지만. 최근에 거래 사례는 7억 4천이 있고요. 뭐 6억 7천이 있는데 과거에 9억 1천, 2021년도 9억 1천에 낙찰된 사례가 있고, 지금 지난 3월보다는 현재 시장 분위기가 좋고 호가가 올라가고 있고, 이쪽도 역세권에다가 입지가 괜찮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이면 저는 굉장히 잘 받았다. 실수요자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창원 구로 아파트, 얘도 5구제곱이니까요. 10명 들어왔죠. 일단 만만한 물건, 만만한 가격대에 하자 없는 물건들은 이렇게 두 자릿수 경쟁을 뚫어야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렴하게 낙찰받기가 어렵겠죠. 시세에서 10% 낮게, 10% 저렴하게 낙찰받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예, 그런 부분들 고려하셔서 입찰하셔야 될 거예요. 아파트는. 예, 경매, 공매 하시는 분들의 90% 이상이 아파트를 하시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만만한 가격대, 5억 이하, 그리고 84 이하의 그런 하자 없는, 권리상 물리적 하자가 없는 그런 물건들은 경쟁이 치열하다. 내가 원하는 수준에 그렇게 저렴하게 낙찰받기가 매우 어렵다. 예, 그런 것들을 미리 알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금산의 상가가 낙찰이 됐는데 5억 2천이 3억 3천6백 단독으로 낙찰이 됐어요. 최저가보다 거의 한 8천만 원 더 쓰셨는데 여기 어떤 상태일까요? 지금 보면은 건물 면적이 상당히 큽니다. 아마 6층 601호라고 되어 있지만 전체를 다 쓰고 있는 게 아닌가. 6층을 전체를 다 쓰고 있는 것이 아닌가. 네, 그렇네요. 6층을 다 쓰고 있고, 지금 뭐 여기 보면은 사진을 보면 6층이 요양병원의 행복한 병동으로 되어 있네요. 요양병원이 요양병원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6층에 간호사실이 있고 식당 있고 그런 식으로 지금 6층을 쓰고 있는데 여기를 낙찰 받은 거네요. 요양병원. 임차인이 없고 소유자가 직접 사용 중이고요. 평수가 일단 크고요. 아마 이 요양병원이 잘 되냐 안 되냐가 가장 핵심이겠죠. 병원이 잘 유지가 되고 환자들도 많고 잘 돌아간다. 그러면 아마도 여기 의료법인 이쪽이랑 재계약을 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지 않고 병원이 잘 운영되지 않거나 또는 뭐 폐업을 했거나 이렇게 된다고 했다면 여기를 명도를 하고 깨끗하게 치운 다음에 새롭게 임대를 놔야겠죠. 그렇게 되면 임대 시세가 얼마냐, 매매 시세가 얼마냐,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예, 그것만 체크하시면 이 물건을 입찰해야겠다, 하지 말아야겠다 판단이 서실 거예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확인할 게 있지만 일단 중요한 게 그런 부분들입니다. 어쨌든 낙찰이 됐는데 금액이 조금 더 저렴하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긴 하네요. 모릅니다. 또 이 낙찰자가 이 법인, 이 의료재단의 어떤 뭐 직원, 이사, 대표일 수도 있어요. 그건 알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어쨌든 낙찰이 됐네요. 확실히 지방 상가든 경쟁이나 이런 낙찰가율이 낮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내가 좀 공략해 볼 필요가 있어요. 청평에 있는, 가평군 청평에 있는 이 근린 상가 1층이 지금 뭐 카페로 되어 있나요? 카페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카페 1층만 카페로 되어 있는데 요게 4억 9천이 3억 2,100에 낙찰됐다. 단독이다. 예, 요것도 좀 금액이 좀 조금 아쉽죠. 조금 아쉽죠. 한 8천 정도 더 썼는데 최저가에만 썼어도 더 좋았겠죠. 어쨌든 여기가 지금 카페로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주변 입지 여건이 사람들이 올만한 그런 상황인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위치는 굉장히 좋네요. 여기 지금 북한강이 바로 보이는 그런 위치인데 1층이라서 뷰가 얼마나 보일지 모르겠고, 또 1, 2층을 지금 같이 같은 하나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1층만 받아가지고 어떤 수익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만 확인을 한다면 다시 경쟁 없이 낙찰받아서 내가 여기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예. 일단 위치가 좋으니까 직접 임장 가서 커피도 한잔 마시고 주변도 한번 둘러보면서 이 물건의 가치가 있는지 판단해 보면 되는 것입니다. 예. 자, 인천이 지금 아파트가 다시 좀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요. 굉장히 많이 하락했다가 분위기가 반전되면서 사람들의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지금 도화역 근처인데 지금 입찰자 수가 보세요. 지금 35명이잖아요. 예, 그리고 평형대도 만만하죠. 74평형이니까 만만해요. 그리고 권리상의 하자가 없잖아요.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35명이나 입찰했다. 보나마나 4억 2천대면은 지금 시세하고 큰 차이가 없을 거예요.
큰 차이가 없을 수밖에 없다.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자, 74 지금 매물로 나온 게 어느 정도 될지 4억 5천에도 나와 있네요. 4억 6천. 예, 그래도 뭐 한 대략 한 뭐 10%까지는 아니어도 뭐 그 정도 해서 한 2, 3천, 2, 3천 저렴하게 사고 싶다. 난 실거주 할 거야 라고 한다면 괜찮죠. 괜찮죠. 나쁘지 않죠. 근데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가격은 사실 좀 수익을 내기가 어려운 가격대죠. 그리고 전세를 준다 하더라도 지금 전세가는 아직 낮아요. 3억이 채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낙찰받아서 전세를 놓는다? 그러면 1억 한 5천 정도는 준비하셔야 될 거예요. 1억 5천. 그 돈을 여기다가 넣어놓고 기다리기에는 투자성이 나오지 않겠죠. 투자성이. 실수요자들에게는 한 2, 3천만 원 저렴하게 받아서 내가 실거주를 하겠다. 연식 좋고 또 역세권 가능하고 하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저는 괜찮다고 판단이 됩니다. 창원 양주, 예, 이 물건을 한번 좀 체크를 했었는데요. 요게 지금 양주 고읍에 있는 그런 이제 아파트인데 단지는 커요. 단지는 크고 여기가 지금 740세대 2009년식이니까요. 한 14년 정도 됐죠. 예, 근데 이제 단점은 1층이라는 거. 1층이라는 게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선호가 되지 않는 부분, 비선호 부분이긴 하지만 경매에서는 그래도 낙찰 가능성은 높은 그런 상황에서 지금 84제곱이고 권리상의 하자가 없었으니까요. 근데 시세가 지금 감정가가 4억이지만 시세는 한 2억 8천, 3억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 입찰 가격에서 유찰이 됐고 요번에 낙찰이 되었는데 결과적으로는 2억 6천대, 2억 6천 중반이기 때문에 시세 대비해서 한 1,500에서 2천만 원 정도, 그리고 1층이다 보니까 그 정도에서 낙찰이 됐습니다. 사실 좀 뭐 수익을 내기는 어려운 금액이긴 하겠죠. 그리고 전세가가 낮기 때문에 이것도 갭으로 놓고 투자하기에는 한 1억 정도가 소요가 된다. 그래서 투자성이 또 쉽지 않죠. 예, 그런 이제 물건이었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뭐 2층, 3층, 4층 뭐 그런 층보다는 사실은 1층이 더 나을 수도 있다. 1층에 대한 그 어떤 그 확고한 수요층이 있기 때문에 뭐 노약자라던가 어린이, 아이들 많은 집들은 또 어린이집이라던가 그런 분들은 1층을 선호하기 때문에 애매한 2, 3층보다는 1층이 낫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세종 토지, 농지, 그 다음에 공주에는 공주가 한때 좀 핫했던 적이 있었는데 워낙 좀 소도시고 주변에 또 대전이라던가 세종 이런 도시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 밀려요. 밀려서 그쪽에 대도시의 어떤 분위기를 많이 탑니다. 예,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권리 하자 없는 아파트고 5구제곱이고요. 연식은 좋죠. 18년식이니까 5년 됐고 2억 6,500에 낙찰됐네요. 8명 입찰했고요. 예, 얘도 뭐 한 10% 이내에서 낙찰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부산, 창원, 남양주 별내, 별내 아파트. 얘도 지금 70%에 낙찰이 되긴 했는데 입찰자 수가 40명이에요. 예, 권리상 하자 없고요. 84에 3억 3천짜리가 2억 3천에 낙찰이 됐다. 아마 시세가 감정가랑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감정가가 시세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별내에서도 그렇게 핵심 위치가 아니에요. 별내의 그 외곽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별내에서 조금 의정부 쪽에 가까운 그런 위치에 있고요. 사실 별내는 요 별내역, 요 라인들이 앞으로 좀 유명하죠. 아파트도 신축에 가깝고, 또 여기가 지금 지하철, 여기 암사역에서 연장되는 8호선 연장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쪽이 사실 유명하죠. 근데 여기는 이 물건은 지금 조금 변두리에 있는, 예, 교통편이 좋지 못한 그런 곳에 있긴 합니다. 어쨌든 이런 게 지금 40명이나 들어올 정도면 사실 지금 뜨거워요. 예, 경매로 아파트를 낙찰받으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지금 뜨겁다. 동부 일신 84, 현재 매매가는 2억 중후반으로 나와 있죠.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거래 사례가 별로 없고요. 2억 7천에 11층이 거래된 적이 있었네요. 2억 7천, 2억 7천이라 2억 중후반, 2억 7천. 예, 낙찰 금액이 나쁘진 않네요. 2억 한, 보수적으로 2억 한 5, 6천이라고 봤을 때 2억 3천이니까 한 10%, 15% 정도 저렴하게 낙찰된 게 아니냐. 예, 그렇게 해서 얘도 사실은 2차 최저가로 들어왔으면 좀 더 아주 쉽게, 손쉽게 낙찰이 됐을 텐데 굳이 굳이 40명이나 이렇게 들어올 정도로 경쟁을 했다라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먼저 한 발 더 먼저 움직이는 게 좋아요. 예, 단독이면 어때요? 단독 깔끔하게 단독으로 2회차에서 가져오면 되는 거였잖아요. 더 저렴하게. 예, 그런 부분들 미리 조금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면 좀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남들보다 조금만 부지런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예, 물건들 쭉쭉 보는데 크게 눈에 띄는 물건은 없고요. 오피스텔, 네, 오피스텔이 이렇게 금천 가산에 있는, 가산이니까 임차인들 수요가 많겠죠. 젊은 직장인들 수요가 많겠죠. 13년식이면 나쁘지 않고 2층인 게 좀 아쉽네요. 오피도 좀 층이 높으면 좋아요. 개방성이라던가 어떤 조망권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층이 높으면 좋은데 2층이라는 게 조금 아쉽지만은 어쨌든 지금 전용 8평 조금 안 되는 이 OP가 1억 4,270만 원에 단독 낙찰이 됐다. 예, OP 이제 이런 원룸 OP는 월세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오느냐, 그거에 따라서 대출 받아서 월세 받아서 대출이자 내고도 얼마큼 남는지가 또 중요할 거고, 예, 일단 임대는 월세 임대나 이런 것들은 위치만 좋으면 잘 나가는 편이니까 비교적 투자하기에, 초보 투자자가 접근하기에는 오피스텔이라는 이 상품이 괜찮죠. 부담도 없고 또 대출도 되고 그리고 월세도 잘 나가니까. 다만 한 가지 문제는 시세가 오르지 않는다. 시세가 오르지 않는다라는 게 치명적인 어떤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결과적으로 우리가 월세 수익보다는 시세가 올랐을 때 시세가 올라야만 자산을 좀 늘려갈 수가 있는데 월세만으로는 사실 좀 제약이 있죠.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쉽지만 어쨌든 초보 투자자가 소액으로 한 바퀴 경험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안정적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2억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예, 임야도 나오고요. 다세대 빌라도 나오고, 그 다음에 강서구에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까? 5%에 낙찰됐죠. 그 이유는 보나마나 예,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1억 3,500만 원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금액에 낙찰받는다 하더라도 1억 3,500만 원 이상을 물어줘야 됩니다. 경매 비용 포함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그냥 얘는 1억 3,500에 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 그걸 알고 낙찰 받으셨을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예. 그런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유찰되는 이유가 다 있다. 이유 없는 무덤은 없습니다. 자, 그렇게 보고, 그리고 창원, 예, 이제 공시지가 1억 이하 이런 물건들이 관심이 많으시죠? 이런 물건들도 잘 선별해야 돼요. 무조건 싸니까 내가 단타로 어떻게 해보겠다? 물론 가능하겠지만 그만큼 쉽지 않아요. 저렴하고 좋지 않은 물건을 내가 단기로 매도하겠다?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철저한 조사와 수익성 분석, 시세 조사, 실제 팔릴 수 있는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그런 것들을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죠. 예, 그렇게 해서 기회를 잡으시면 되고, 주로 이제 지방에 그런 기회가 많다라는 점.
예, 그렇게 해서 물건들을 찾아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4천만 원. 예, 지방에는 뭐 5천만 원 이하의 아파트, 빌라 이런 주거용 물건들이 있기 때문에 투자 가능해요. 얼마 전에도, 얼마 전이 아니죠. 며칠 전에 저희 회원들께서도, 공부방 회원들도 낙찰을 받아서 3개월 만에 1,000만 원 순수익을 남긴 사례가 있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도 얼마든지 지금도 또 앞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물건을 찾고 조사하고 열정을 갖고 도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6월 29일자 경매 낙찰 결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135건의 새로운 주인을 찾아간 물건들 그리고 낙찰받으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말씀드리면서 다음에 또 경매 낙찰 결과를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고요. 모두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